안녕하세요. 솔개박입니다. 덩쿨을 타고 올라가는 여름에 피는 꽃이죠. 이 나팔꽃 씨를 구입하신 여러분들에게 꽃 필 때까지 죽지 않고 잘 키울 수 있는 비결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말씀드릴 요점은 두 가지인데요. 첫 번째, 이 씨앗을 개봉을 해서 몇 잎 들어있고 몇 평 심을 수 있는지, 그리고 대략적인 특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, 두 번째는 이 꽃을 잘 키울 수 있는 비결은 바로 이 흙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꽃씨를 상토와 배양토 중에 어떤 흙에 파종을 해야 여러분들이 웃을 수 있는지 간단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그럼 씨앗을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씨앗을 개봉을 해서 확인을 해 보니 씨앗 한 봉에 100잎 들어 있습니다. 씨앗 한 봉으로 파종할 수 있는 면적은 화단에 파종할 경우 0.5평 정도 파종할 수가 있습니다. 화분이나 포트에 파종할 경우에는 손가락으로 두세 개 정도 집어서 파종을 하고, 파종한 후에 복토는 씨앗 두께의 두세 배 정도를 복토를 하시면 됩니다. 파종하는 시기는 매년 4월에서 6월 초 사이에 파종을 하고, 꽃은 7월부터 피기 시작을 해서 9월까지 핍니다. 참고로 이 꽃은 한해살이고요. 한해살이란 봄에 싹이 트고 개화를 해서 1년 안에 죽는 식물을 말합니다. 대표적인 꽃으로는 코스모스, 백일홍, 해바라기, 메리골드, 양귀비 이런 꽃들이 해당이 됩니다. 보통 이제 여러분들이 꽃씨를 구입을 하고 나서 이 꽃씨를 상토에 파종을 해야 하나 아니면 이런 배양토에 파종을 해야 하나, 이 부분에서 이제 많이 헷갈려 하시고 실수를 많이 하시는데요. 제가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, 이 구입한 꽃씨를 파종을 해서 대략 한 30일 정도 되겠죠. 이런 육묘 기간을 거친 다음에 지금 현재 이게 지금 현재 모종인데요. 모종인데 이렇게 꽃 모종을 만들어서 화단이나 아니면 이런 정원에 옮겨 심을 목적이다 그러면 상토에 파종을 하시면 됩니다. 반대로 화분이나 아니면 이런 포트에 흙을 담아서 최소한 60일 이상, 60일 이상 꽃 필 때까지 이렇게 장기간 키우겠다 그러면 이 배양토를 사용하는 것이 맞습니다. 왜 그런지는 제 유튜브 채널 상토와 배양토의 차이점에 대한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됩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